네, 그럼 저희 악녀 숙희 김옥빈 씨부터 관객분들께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김옥빈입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주말인데 이렇게 악녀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찍는 동안 고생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와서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점수 별 다섯 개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억울하게 죽은 래퍼 현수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너무 고생하면서 찍은 영화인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주변 분들한테 꼭 좋은 소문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숙 역을 맡은 김서영입니다. 어떠셨나요, 영화? <laughs> 네, 보시다시피 어, 많은 고생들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 화창한 날, 네, <laughs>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한국 영화가 많이 사랑받도록 오늘 돌아가셔서 무지막지 눌러주세요. 악녀 화이팅!
안녕하세요. 신하균입니다. 어, 예, 영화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겠고요. 예, 휴일 예, <laughs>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예, 주변에 좋은 소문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녀 연출한 정병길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렇게 많은 분들 날씨 좋을 때 와주셨는데 그냥 가긴 너무 아쉽잖아요. 저희 배우들이 직접 준비한 사인 포스터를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분들이랑 감독님들 지금 좌석 번호 추첨할 텐데요. 본인의 좌석 번호 확인하시고 부르는 번호 관객분께서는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부터 불러주세요.
B열의 십이 번.
네, B열 십이 번 관객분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다음 신하균 선배님.
네, 아이 구 번이요.
네, 아이열 구 번 관객분 계신가요?
어, 없으시면 저희 다시 뽑을게요.
디 팔 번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에이 사.
에이열 사 번 관객 음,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다음 성준 씨도 불러주세요.
예, B열 구 번이요.
네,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에이열 십일 번이요.
네, 그럼 저희 호명 받으신 관객분들께서는 각자 호명해주신 분들 앞쪽으로 나오셔서 사인 포스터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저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더 아쉬워하실 분들을 위해서 오늘 여기 저희 다 채워주셔서 배우분들이랑 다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으려고 하거든요. 저 배우분들께서는 계단 쪽으로 올라가셔서 뒤로 한번 서주시겠어요?